매직 플래너는 현실적으로 가능한가를 판단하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해야 할 일을 표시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일반적인 플래너에서 쓰는 부분입니다. 드디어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으면 안 될 일을 적을 차례입니다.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할 일이 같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현실이 어디 그런가요? 이 일정에 해야 할 일들은 돈 벌기 위해 하는 일, 업무상 해야 하는 일, 일상에 필요한 일들입니다. 우리는 매일 생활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고 싶은 일만 할 수 있겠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먹고 살기 위해 일합니다. 가기 싫지만 억지로 회사에 출근하고 즐겁지 않지만 웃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하기 싫은 일을 꾸역꾸역 하면서 언제까지 이 일을 해야 하나 하는 생각으로 버텨왔다면 뭔가 바꾸어야 합니다. 마음에 안 든다고 때려치울 수도 없습니다. 일 자체를 바꿀 수는 없지만 태도는 바꿀 수 있습니다. 땡볕에서 온종일 벽돌을 쌓더라도 내가 쌓는 이 사소한 벽돌 한 장이 한 가족의 따뜻한 집이 된다는 마음이면 즐겁습니다. 가치 있는 사람이 되는 일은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긍정적인 마음이면 힘이 덜 들 거예요. 도저히 그 마음이 들지 않는다면 다른 일로 바꾸어야 합니다. 하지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새로 시작하려는 그 일은 신나게 할 수 있나요? 빨간 선글라스를 끼고 하늘을 보면 하늘이 빨갛게 보입니다. 마음의 색을 바꾸지 않으면 어떤 곳으로 가도 하늘이 빨갛게 보일 거예요. 지금 하는 일이 정말 맞지 않나요? 그렇다면 혹시 지금 투덜투덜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작성한 12개월 매직 플래너를 기준으로 월간 플랜과 주간 플랜을 작성을 합니다. 전보다 적게 일하고 많이 벌고 있습니다. 책에 하루 5분 매직 플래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부와 행복을 동시에 거머쥐는 시간관리 비법. 하루 5분 매직 플래너로 확인해 보세요. 감사합니다.